개신사다. 제 본계정이 사백 레벨인데요. 오늘은 그래서 뉴비인 척 적을 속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하면 재미가 없겠죠? 그래서 또 다른 사백 레벨 유튜버인 후드님을 데리고 왔습니다. 후드님 나와주시죠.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프론즈시네요?
예? 어, 근데 신다님은 랭크 없으신데요? 제가 더 랭크 높은 거 아닌가 이거?
<laughs> 어, 그렇습니다. 오늘은 후드님과 둘이서 뉴비인 척을 해서 적을 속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Let's go!
가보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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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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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바로 일단 인사. 안녕하세요. 흐흐. 오.
우, 점사소총스.
아, 잡아주고.
여기 여기 하나 뭐.
신고 신고 신고. 오케이.
어허이, 우리 어떤데? 아, 한 명 나갔어.
아.
헤헤이.
아니, 좀 얘들아 반응 좀 해줘봐.
샷건스.
내 거요. <laughs>
아, 신고요.
칠달 장인이요. 어, 둘 다 나갔는데? 아, 이게
에헤이. 이런.
<laughs>
요즘 애들 반응이 왜 이리 짜?
백에서 찍겠네 이거. 아, 한국인인가요? 전장 let's go.
Let's go. 한국인이 아닐 것 같은 느낌이 왜 이리 많이 나지? 한국인이 아니네, 둘 다. 핑 봐.
아, 이제 열심히 진짜 채팅 치고 있었는데.
괜찮아. 한국인이든 외국인이든 핵의심하는 건 똑같아.
<laughs> 오케이. 근데 이 칼찌 안 돼요, 이 친구?
으이, 아이 뭐야.
아, 진짜 이럴 수 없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혼자 떠들고 있네 진짜. <laughs> 컷,
으이, 뭐야. 얘가 컷한 거 아니구나.
컷, 컷.
컷.
아하.
이렇게 리액션이 나오기가 힘드네.
<laughs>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해야겠네 이거. 아.
얘들아 반응 좀 해줘.
와, 나 너무 잘 썼는데? 와, 나 너무, 나 너무 핵인데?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우리 라이벌 뉴, 뉴비인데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원래 이 컨텐츠가 아니잖아요.
큰일 나버렸네.
원래 이러는 게 아닌데.
반응이 너무 짠데?
낯가려가지고 말을 안 하네.
우리 세 판을 했는데 나한테 너무 가리는 거 아니야?
로블록스에서 나 좀 가리지 마 얘들아. 이, 어?
아, 이거 시간대를 잘못 골랐나? <laughs>
<laughs> 아니, 한국인 어디 갔어? 다 학원 갔어 지금?
아, 이거 원래 이 시간대 있지 않나 한국 애들?
이 시간대면은 이제 조금 어린 애들은 학원, 조금 나이 높은 애들은 학교에서 학원 가는 길? 한 요 정도? 일 일차면 제가 스승해드리러 왔는데요? <laughs> 어?
알려주세요.
진짜?
이 대 이로 와주세요. 한번 맞으면서 배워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왔다.
<laughs> 진짜 와,
와, 이거를 이렇게 던져준다고?
너무 기대가 됩니다.
맞으면서 배우는 마인드 좋아요. <laughs> 우와, 스승님 부럽다. <laughs>
<laughs> 오! 오!
야, 스승님 기죽겠다 저거.
아니 저 무빙도 안 쳤어요.
오이.
<laughs> 오.
으, 으. <laughs>
스승님 컷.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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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칼찌도, 칼찌도.
스승님 또 컷.
<laughs> 아, 잡았죠, 잡았죠. 아니, 뭐야, 스승님.
스승님, 약간 그런 느낌인가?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던데 제자 이기는 스승이 없는 것인가?
아, 이거 뭐, 너무 봐주시는 거 아니야, 이거? 스승님 어딨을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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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스승님 저기 있어.
오, 카타나다, 카타나. <laughs> 아니, 제자 상대로 카타나 들은 거 맞아요?
뉴비 상대로 카타나?
오, 아니, 잠깐.
<laughs>
<laughs> 오? 아니, 나 너무 잘할지도?
북의 냄새 나는데? 아님, 우리 일단 잡았어. 오, 스승님이 이겼는데?
아, 이럴 수가.
스승님 어디 가세요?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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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아 아 아 아, 스승님, 아예 제자는 주먹으로 때리는데.
<laughs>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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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아. <laughs>
슛.
스승님 위치 팝니다. 여기 위에 있어.
<laughs> 오케이, 스승님 일로 와. 스승님 일로 와.
<laughs> 주먹으로 잡자.
Let's go, let's go.
쑥쑥쑥쑥쑥쑥쑥쑥.
아니,
아니 스승님, 제자 상대로 씹보는 아니죠. <laughs>
주먹 뭐야?
여기 있다. 일단은 스승님만 남겨놔. <laughs>
스승님 어디 계실까요? 바로 봅시 한 대 맞춰주고. 어, 뭐야? <laughs> 아니, 왜, 뭐야, 왜 피가 없어? 헐.
나한테 너무 많이 맞았어.
<laughs> 연승 처음 부셔봐요. 대박.
북의 냄새 너무 많이 나요. 저희 북의 아니에요.
<laughs> 저 발로란트 하다가 넘어왔어요.
저는 오버워치 하다 넘어왔어요. <laughs> 그러면 인정.
이 정도면 잘하는 건가요?
저격 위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후드 넌 저격 위주로 써야 돼. <laughs>
아, 이것도, 아, 이런 칭찬이 좀 부끄럽거든요. 아, 과찬입니다, 과찬입니다.
가보자 가보자. 다음 판 노려보자. 뭐야 뭐야 뭐야. 처음부터 말 많아.
오호.
오, 아주 나이스.
우리 보고 부계란데요? 네, 알트. 저거 부계, 부계 예정이란 뜻이거든요.
아닌데요? 저희 북이 아니에요.
리얼, 우리 부계 아닌데.
우리 북이 아니야. 예!
예, yeah, 그래.
눈뽕이 아니었어 또.
아, 머리카락이 내 시야를 가려. 어. 음, 갓.
오호!
<laughs>
좋아요. Death sniper on is defend 맞나?
예, 스나 하나를 막아라고. 못 막을 건데.
못 막을걸?
<laughs>
장거리로 피하면 스나가 있고 근거리에는 내가 있거든? <laughs> 우, 아우.
그렇지.
하나 로우입니다.
헤드. 어, 까비 헤드가 아니고.
그렇지.
음, 근데 반응이 조금 있어서 다행이다.
음. <laughs> 아, 못 들어갔다.
여기서 헤드 따주고, 헤드 따주고, 헤드 따주고, 한 발로?
오, 좋아요.
아, 아, 이 벽 뒤 숨어 이걸. 아,
이걸 못 잡아? 내가 잡을게.
아, 내가 다 왔죠. 음, 게임에는 세 가지 유형의 게임 매치만이 있다는데요.
아이, 까비. 도대체 첫 번째는 뭔데? No invade wind. 뭔 소리야? We noob party. <laughs> 내가 구십육 퍼센트라서 걸, 뉴비 아닌 걸 알았다. 아, 이렇게 뉴비 척을 해봤는데 아, 맛이 없어. 요즘 애들 그냥 리액션이 없어. 아, 이런 반응을 원했는데 사실. 어, 핵이야. 어, 너무 잘하는 걸. 어, 이거 북핵이나 라는 반응을 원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어, 너무 잘해서 말이 안 나온 건가?
그냥 입이 안 벌어지는 거죠. 너무 충격 먹은 거지.
아, 인정. 그러면 다음 영상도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
끝.